여자는 그냥 서울 4년제 나와서 대학 가는 게 낫다.
내가
원규는 진짜 인서울 발언을 했을까?
헤어진 게 내 잘못이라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.
내 잘못이 뭔데 그럼?
이때 원규는 시험 앞두고 최선을 다하지 않고 여행 가자고 하는 등 지연의 모습에서 불안을 느꼈다는데
이거 진짜 진심인 거지?
진짜 진짜.
지연은 이 말에 서운해하고
오빠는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.
그렇게 개싸움이 시작되었는데
여자는 그냥 서울 4년제 나와서 대학 가는 게 낫다.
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? 내가?
원규는 강하게 부정하는데 사실 원규는 누구보다 투명하고 솔직한 모습을 보여줬는데
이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
너무 솔직해 뭇매를 맞기도 했지만 인정할 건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줬다.
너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게 되게 미안해.
또 지연에 대한 미련이 투명하게 드러나면서 우리의 도파민을 터뜨리기도 했는데
내가 언제 인성 4년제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? 단 한 번도 안 했어.
이렇게까지 억울해하는 걸 보면 그런 워딩은 없었을 거고 개원 사건도 재평가가 시급하다는 반응이.
오빠 나한테 개원을 혹시 바라는 거냐? 아니야, 바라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은 했는데.
저는 이제 NF다 보니까 크게 생각하고.
안 한다며.
아, 너 진짜 왜 그러냐. 말 지어내지 좀 마라.
이 두 사람 다시 재회하는 게 맞을까요?